우리가 저번 시간에 순열이라는 친구랑 조합이라는 친구를 봤는데, 조합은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였고, 순열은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를 선택하고, 그리고 뭐 했어? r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맞아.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불렀냐면 n개 중에 r개를 선택해서 나열한다의 NPR이라고 얘기했고, 얘는 n개 중에 r개를 선택한다 해서 N combination R이라 그랬는데, 둘이 같아지기 위해선 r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게 필요하잖아. 그게 얼마? 그게 R factorial이었다고. 그 둘이 같다라는 거잖아. 근데 오늘 뭐 할 거냐면, 오늘은 순열인데 중복 순열을 한번 해보려고 해. 순열과 조합은 자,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를 선택하니까 이렇다 그랬어. n의 개수가 당연히 뭐보다? r의 개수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겠지. 5명 중에서 6명을 뽑을 수는 없잖아. 맞지? 자, 마찬가지였어. 근데 중복 순열은 서로 다른 n개는 맞아? 자, 한번 해볼게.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r개를 선택해서 얘를 선택해서 나열하는 순열을 중복순열이라고 할 거야. 다시 선택하는 순열을 중복순열이라 그럴 건데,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면, 자, 내가 여기 앞에서는 순열에서 라는 숫자가 있었을 때, 야, 세 자릿수 좀 찾아줘. 세 자릿수는 몇 개야? 라고 물어봤을 때, 중복을 허락하지 않는다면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게 몇 가지? 5가지. 그럼 하나는 썼으니까 두 번째는 4가지.
썼으니까. 세 번째는 세 가지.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근데 중복 순열은 이랬대. 여기에서 세 자리가 있는데 중복을 해도 된대. 그럼 내가 첫 번째 올 수 있는 게 1, 2, 3, 4, 5 중에 다섯 가지. 내가 예를 들어서 1이 왔다 치자. 여기 1이 또 와도 돼, 안 돼? 된다고. 그래서 다섯 가지. 그래서 다섯 가지 이렇게 돼. 그럼 자, 다시. 그럼 여기에 다섯 자리면 다섯 자리 수를 찾아줘? 그러면 2 곱하기 1 되겠네. 여기도 다섯 자리 수를 찾아줘 라고 하면 맞지? 근데 여기에 여섯 자리 수를 찾아줘 라고 하면 1, 2, 3, 4, 5 다 썼지. 더 이상 돼, 안 돼? 안 되지. 어? 왜? N이 R보다 크거나 같았거든. 근데 얘는 야, 여섯 자리 찾아줘 라고 하면 아니, 어차피 여기서 쓸 거 아니야? 중복해도 된다며. 똑같은 거 또 나와도 되지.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그럼 너를 어떻게 쓸 건데? 아, 얘를 n 이런 기호로 쓸 거래. 뭐 닮았어? 파이라고 읽을 거야. n 파이 r 이래. 이 파이는 원주율의 그 파이랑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됐지? 자, 중복 순열이 이렇대. 아이, 뭘 허락해서? 중복을 허락해서 R개를 선택하는 순열이래. 근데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내가 우리 같이 순열은 내가 얘도 뭘 안 썼어? P를 쓰진 않았지. P 될 수 있으면 쓰지 말자 그랬지. 얘도야. 파이를 될 수 있으면 안 썼으면 좋겠어. 선생님, 그럼 어떻게 풀어요? 이렇게. 이렇게 풀자고. 그래서 거기 보면 언제 중복 순열을 쓰는지가 몇 개가 나오는데 별로 어려운 친구도 아닌데 자, 한번 생각을 해볼게. 수련회를 갔어. 수련회도 안 가봤지. <laughs> 아, 미안해. 놀리는 거 아니야. 자, 10명이 수련회를 갔어. 10명이. 방을 골라야 돼. 방을 골라야 돼서 자, 1번부터 방을 고르는 거야. 자기 맘대로 고릅니다. 한 방에 10명이 들어가도 복불복이야. 자, 1번이 고르는 방법 몇 가지? 1번이 한 번 골라야 될 거 아니야. A, B, C 중에 하나 고르겠지? 세 가지. 2번이 고르는 거 몇 가지? 세 가지. 3번이 고르는 거 세 가지. 마지막 10번이 고르는 것도 세 가지 되는 거 맞아?
맞니? 얘는 어떻게 쓰는데? 3의 10제곱 이렇게 쓸 거라고. 다시 그럼 얘 어떻게 쓰는데? n개에서 고르는 거잖아. A, B, C 중에 고르는 거잖아. n의 r제곱 이렇게 되는데 너네가 여기서 스트레스를 받는데, 자, 이렇게 됐어. 3파이 10인지 10파이 3인지가 스트레스인 거야. 얘는 3의 10제곱이고 얘는 10의 세제곱이라 둘 다 돼. 둘 다 되긴 되는데 그 문제의 의미를 봐야 되는 게, 자, 봐봐. 뭐를 하나 그리라 그럴 거냐면 허락해서 R개를 선택한대. 자, 여기서는 몇 개를 선택하는 거야? 10번의 선택이 있는 거 아니야? 한 명이 가고 한 명이 가고. 괜찮을까? 자, 이걸 되게 헷갈려해서 그냥 이런 모양으로 만들 수 있으면 중복순열을 쓰라고 하거든. 이렇게 만들라고 하거든. 자, 이런 모양. 상자에다가 공을 담을 건데 다른 공이야, 다른 공. 1번 공, 2번 공, 3번 공. 상자도 달라. 1번 박스, 2번 박스, 3번 박스. 아, ABC 박스 할까? 공이 1, 2, 3, 4, 5가 있대. 공을 담는 경우의 수를 고르래. 한 박스에 다 들어가도 돼. 비어있는, 그걸 이렇게 얘기해. 비어있는 상자가 있어도 된다라고 이야기하거든. 5파이 3일까? 3파이 5일까? 헷갈려. 5파이 3의 의미는 5의 세제곱, 3파이 5의 의미는 3의 5제곱. 뭐가 맞아? 둘 다 되게 그럴싸한 답이야. 답을 보고 고르면 안 돼. 의미를 봐봐. 자, 1번 공이 들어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세 가지지. 2번 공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세 가지 되는 거 맞아? 3번 공, 4번 공, 5번 공. 서로 다른 몇 개 중에, 세 개 중에 몇 번 선택을 하는 거야? 5번 선택을 하잖아. 5개 선택을 하는 거잖아. 5개가 선택을 하는 거잖아. 괜찮을까? 근데 이걸 한글로 이해를 하려면 되게 힘들어서 상자처럼 이렇게 꼭 그려줬으면 좋겠어.
나도 배우진 않았는데, 깔짝 배웠다, 깔짝. 암호론이라는 수업을 하면서 잠깐 배웠는데, 모스부호라는 게 있대. 띠, 띠 라는 두 개의 신호로 암호를 만들어서 보내는 거겠지. 암호를 만들어서 보내는 거거든. 그래서 약속을 해야지. 계속 바꿀 수 있으니까. 띠, 띠 라고 하면 뭐 예를 들어 기역, 뭐 띠 누르고 띠, 띠 누르면 뭐 니은, 뭐 이렇게 막 만들어서 보내겠대. 그런 모스 부호인데, 자, 모스 부호는 딱 두 가지만 사용한대. 띠, 띠 두 가지만 사용한대. 자, 물어보는 거야. 야, 그러면 모스 부호를 10번 눌렀을 때 만들 수 있는 건 몇 가지가 있냐라고 물어봤어. 10번 눌렀대, 10번. 10번 눌렀을 때 만들 수 있는 거. 그럼 결국 이거 아닐까? 2파이 10이든 10파이 2든 헷갈려 한다니까? 그래서 파이 쓰지 말자고. 자, 10번이래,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첫 번째. 내가 첫 번째 자리에다가 넣을 수 있는 게 띠나 띠 두 개 중에 하나 아니야? 두 번째 몇 개겠어? 두 개겠지. 이렇게 가지 않겠어? 2에 10제곱 이렇게 되는 거라고. 됐지? 자, 또 갑니다. 그래서 저렇게 저런 모양들을 좀 만들 건데, 우체통이 있대. 우체통이 하나는 의정부로 가고, 하나는 부산으로 가고, 하나는 제주도, 하나는 광주로 간대. 편지는 5개가 있대. 편지가 다 똑같지 않겠지? 행운의 편지? 알겠어. 무서워. 자, 첫 번째 편지. 그러면 둘 중에 하나 생각을 해야 되잖아. 찍으면 안 돼. 아니, 어떨 때 맞고 어떨 때 틀리면 안 돼. 선생님, 얘가 이렇게 나오면 뭐가 맞아? 뭐가 맞아? 편지 입장에서 생각해봐. 편지가 여기다 넣을 거야. 1번 편지가, 1번 편지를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거 아니야? 1번 편지가 들어갈 수 있는 게 4가지. 2번 편지가 <clears throat> 미안, 들어갈 수 있는 것도 4가지. 3번 편지도 4가지. 4번 편지, 다섯 번째 편지도 4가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여기 나오는 친구들 보면 중복순열을 사용하는 경우에서 함수는 나중에 중복 조합까지 하고 다 같이 한 번에 해줄게. 기명투표. 기명투표도 하나만 해보자. 얘들아, 우리가 지금 투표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 투표하는 친구 있니? 오. 야, 투표를 어떻게 하냐면 후보가 3명이 나왔대. 10표가 있어. 10명이 투표를 할 거야. 반장 선거를 하는데, 회장 선거를 하는데, 그러면 얘가 이렇게 예를 들어 3, 3, 4 이렇게 표가 같다면 얘는 이 4는 누가 여기다 투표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지. 맞지? 누가 투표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지. 이해해야 돼. 외우려고 그러면 나중에 선생님 기명이 뭐예요? 무기명이 뭐예요? 이러고 있어. 자, 다시 누가 투표했는지 중요하지 않지. 이름을 쓰지 않아서 그래. 그래서 이런 투표를 무기명 투표라고 이야기할 거야. 근데 이번엔 이 10명의 이름을 다 보이게 만들어놨어. 이름을 이렇게 쓸게. A, B, C, D, E, H, I, J 이렇게 있다 쳐볼게. 자, A가 고르는 게 몇 가지? 세 가지지. B가 고르는 게 몇 가지? 세 가지. C가 고르는 게 세 가지 되는 거 맞아? 그러면 자, 여기에 A, B, C, 여기에 D, E, F, 여기서 G, H, I, J를 고른 거랑 D, E, A, B, C, F, G, H, I, J를 고른 건 다르다고. 나한테 누가 찍었는지 알 수 있잖아? 이런 애를 이름을 썼어. 이름을 썼어. 그래서 기명투표라고 이야기한대. 됐지? 기명투표, 무기명투표, 무기명. 이름을 기입하지 않아. 기명, 이름을 기입하는 투표. 그래서 아, 기명투표, 무기명투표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래. 이름을 썼어. 이름을 썼으니까 뭐 하겠다고?
A, B, C가 A가 고르는 걸 다 세줄 거라고 따로따로. 똑같이 3, 3, 4여도 아이 기분 나쁘겠지. 지연이가 회장 선거 나갔는데 장선이가 안 뽑은 걸 알게 된 거랑 모르고 있는 거랑 다르겠지. 그래서 기명, 무기명도 있고 뭐 거기서 반편성, 호텔 투숙 다 봐봐. 반편성, 호텔 투숙, 깃발 이런 친구 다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무리 봐도 가장 편한 것 같아. 상자처럼 만들어놔. 반이면 아유 호텔이면 A방, B방, C방. 반이어도 A반, B반, C반. 깃발이어도 A 깃발, B 깃발, C 깃발에 몇 개를 꽂을 건지를 선택 한번 해보자고. 됐지? 함수는 잠깐 넘어가도 돼. 함수는 대단히 중요한 친구라서 나중에 한 번에 같이 한번 해볼게. 자, 필수예제 4번부터 한번 풀어보자. 그래서 파이라는 친구를 왜? 장선아 몰라서 묻는 거야? 자, 두 명의 후보가 출마를 했대. 후보가 출마를 했는데 여섯 명이 선거를 하나 봐. 투표를 하나 봐. 근데 뭐라고 했냐면 이름을 써서 투표를 하겠대. 그럼 만들자니까 상자처럼 만들어버려. 두 명의 후보 누구? A 후보, B 후보에 이름을 썼다 그랬어? 그럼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의 이름이라고 할게. 이름이 1번 김일이, 김이, 김삼, 김사, 김오, 김육이야. 김일이가 고를 수 있는 거 몇 가지? 두 가지. 김이가 고르는 거 두 가지. 요렇게 가겠다고. 근데 진짜 이거 상자 이렇게 그리면 안 헷갈리는데 이걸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쓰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래. 판단을 못해서. 이게 말이 헷갈리나 봐. 서로 다른 n개에서 서로 다른 몇 개? 두 개의 후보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뽑는 건데. 그 말이 헷갈려 처음에. 그래서 상자처럼 이렇게 쓰자고. 다 한번 상자처럼 한번 해볼게. 이 상자 이해되지? 자, 넘어갈게. 필수예제 5번. 모스부호는 이거 두 개래. 띡띡, 띡, 띠 두 개를 사용해서 신호를 만들 때 한 개 이상, 네 개 이하. 자, 그러면 하나, 두 개 쓸 수도 있고 세 개 쓸 수도 있고 네 개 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자, 첫 번째. 한 개 써서 만들 수 있는 신호 몇 개? T나 T 되는 거 아니야? 두 가지. 두 개 써서 만들 수 있는 건 2 곱하기 2, 네 가지. 그러니까 이 네 가지는 이렇게 된 거지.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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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똑같나? T, T 이렇게 됐다고. 그치? 여기 몇 가지? 8가지. 4개면 16가지 이렇게 됐대. 더하면 되지. 자, 필수 예제 6번. 진짜 외울 게 별로 없어. 그래서 공부를 안 해오는 친구들이 많은데 써줄 수 있어요. 6번. 자, 4개의 숫자 1, 2, 3, 4로 중복을 허락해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 중 홀수의 개수래. 자, 파이를 쓰지 말라는 애가 이래서 그래. 세 자리라 그랬지. 세 개 그어놔. 그럼 첫 번째 올 수 있는 게, 얘들아, 홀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홀수야? 이거 자, 네, 진짜 우리 아직 1학년이니까 자, 한번 해보자. 홀수가 되려면, 부끄럽잖아, 3학년이라고 하면. <laughs> 야, 홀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홀수야? 1의 자리가 홀수면 되는 거 아니야? 짝수는? 1의 자리가 짝수. 맞지? 2의 배수는 짝수고 3의 배수는? 말 말해. 말 말해. 각 수의 합이 3의 배수. 뭔 말이에요? 이런 표정을 짓고 있는데. 짝수. 아니, 3의 배수. 너네 이거 3으로 나눠볼 거야? 선생님 어떻게 했어요? 더해보면 10, 1, 15, 20, 26, 27, 29, 뭐야? 잘못 또 했나? 자, 다시 다시. 7, 1, 11, 15, 20, 26, 27, 29, 33, 38. 은 3의 배수야? 얘는 3의 배수. 39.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니까 3의 배수라고. 나눠봐도 돼. 나눠봐. 얘도. 아니, 4의 배수 해야지. 자, 됐지? 4의 배수. 4의 배수는 어디야? 끝에 두 자리. 1의 자리, 10의 자리. 끝 두 자리, 1의 자리, 10의 자리. 가 4의 배수면 된대. 이거 뭔 소리예요? 12, 24, 4의 배수지. 여기에다가 이런 친구들 아무리 와도. 아니, 여기까지 한번 생각해봐. 여기까지. 1, 1, 1, 1, 0, 0은 4로 나눠지겠지. 그러니까 뭐만 보면 된다고? 끝에 두 자리만 보면 된다고. 끝에 두 자리. 뒤에 생각할 필요 없대. 아니, 앞에 생각할 필요 없이 24가 4의 배수야? 그럼 넌 4의 배수. 됐지? 5의 배수. 지연아, 5의 배수. 어이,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5의 배수. 모른다고? 1의 자리가 0이나 5. 6의 배수는 둘이 같이, 얘랑 2의 배수 같이. 얘까지는 기억해놔야 돼. 3의 배수, 4의 배수까지는. 여기서 등장한대. 확통에서 종종 등장하는 친구라서 한번 해보자. 필수예제 6번. 쓸 시간 줄게. 잠깐만. 필수예제 6번, 7번만 하고 잠깐 쉬었다 할게. 자, 필수예제 6번. 여기서 3개를 선택하는데 홀수가 되는 거. 자, 첫 번째 올 수 있는 거 뭐? 몇 가지? 네 가지. 중복 허락한다 그랬으니까. 두 번째도 네 가지. 세 번째, 홀수가 오려면 끝에가 1이나 3 와야 되니까 두 가지 되는 거 맞아? 굳이 파이 안 쓰고 이렇게 풀겠다고. 2번, 6개의 숫자 0, 1, 2, 3, 4, 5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인데 첫 번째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 6가지 되는 거 맞아? 6가지 안 돼? 5가지. 왜? 0은 못 오잖아. 두 번째는 6가지, 6가지 이렇게 됐다고. 됐지? 자, 필수예제 7번. 필수예제 7번에 1, 2, 3, 4로 중복을 허락해서 만드는 2300보다 큰 자연수래. 자, 갑니다. 뭘로 시작하면? 4로 시작하면 무조건 2300보다 크지. 그런 거 몇 개 있어? 4 곱하기 4 곱하기 4 있겠지. 그래서 4로 시작하는 거 4의 세제곱개 있고, 3으로 시작해도 항상 4보다 큰, 아니 2300보다 큰 거 맞아? 3000 얼마니까 4 곱하기 4 곱하기 4. 이런 것도 4의 세제곱개 있고. 자, 뭐로 시작하는 거? 2로 시작하는 친구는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돼? 4가 오거나 2로 시작하는 친구는 3이 와야지 2300보다 크겠다. 맞지? 자, 얘는 뒤에는 아무거나 와도 되지. 2400 얼마니까 얘보다 크잖아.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니까 4의 제곱개만큼 올 거고. 2, 3으로 시작하는 것 역시 뭐가 와도 2, 3, 1이 와도 얘보단 크잖아. 이렇게 되는 거 맞을까? 자, 2, 2로 시작하는 건 뭐가 와도 얘보다 작지. 그래서 이렇게 찾겠대. 괜찮을까? 그 함수는 우선 넘어갈게. 뒤에 가서 한 번에 다시 돌아와서 할게. 하고 갈까? 할까? 하자. 아니, 어려운 친구 아니야. 진짜 쉬워.
근데 7번까지 하고 쉰다는.
오케이. 알겠어.